안녕하십니까, 여러분. I wasn't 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wasn't 하면 was not의 줄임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was는 비동사 am의 과거형, 그래서 이다가 아니라 이었다. 그런데 was 뒤에 not이 붙어서 아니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I wasn't 라는 패턴은 우리말로 난 뭐뭐 아니었어 라는 뜻이 되겠고요. 핵심 패턴은 I wasn't 다음에 형용사 또는 부사 또는 현재 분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현재 분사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나의 과거 상태를 상대방에게 부정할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우선 첫 번째 문장으로 기분 나쁘진 않았어. 나는 기분 나쁘진 않았어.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wasn't, 난 뭐뭐 아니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feeling bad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wasn't 뒤에 feeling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feel bad 하면 기분이 안 좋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wasn't feeling bad. 기분 나쁘진 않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그때 거기에 없었어. 나는 거기에 없었다. 이러한 의미가 되겠고요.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wasn't, 난 뭐뭐 아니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there at the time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there 하면 그곳에, 거기에 라는 이번에는 부사를 썼습니다. 그리고 at the time 하면 그때, 그 당시에, 그 시간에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wasn't there at the time. 그때 거기에 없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이번 문장은 정말 진심은 아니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wasn't, 난 뭐뭐 아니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really serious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really 하면 부사로 정말로, 그리고 끝부분에 있는 serious 하면 진심인, 즉 wasn't really serious 하면 진심이 아니었다. 전체적 의미는 I wasn't really serious. 정말 진심은 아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이번 문장은 난 확신이 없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wasn't, 난 뭐뭐 아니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sure of tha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wasn't 뒤에 sure, 확신하는 이라는 형용사를 썼습니다. 그리고 of that 하면 그것에 대하여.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wasn't sure of that. 난 확신이 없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난 걱정하지 않았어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wasn't, 난 뭐뭐 아니었어. 그리고 뒤에는 worried about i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wasn't 뒤에 worried 하면 걱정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about it 하면 그것에 대하여. 그래서 비동사의 과거형을 이용해서 나의 과거 상태를 상대에게 부정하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wasn't worried about it. 난 걱정하지 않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패턴은 I'm tired of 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tired 하면 피곤한, 지친 이라는 뜻도 있고요. 또는 싫증난, 질린 이러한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I'm tired of 하면 의미가 난 뭐뭐에 질렸어, 싫증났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I'm tired of 다음에 명사 또는 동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동명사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어떠한 것에 내가 싫증이 나거나 지겨운 그러한 감정을 상대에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패턴으로 함께 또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이번 문장은 똑같은 음식에 질렸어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tired of, 난 뭐뭐에 질렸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똑같은 음식, 즉 the same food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same 하면 똑같은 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of 뒤에 the same food, 똑같은 음식이라는 명사 형태를 썼고요. 즉 tired라는 형용사를 이용해서 어떠한 것에 싫증이 나거나 지겨운 나의 감정을 상대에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I'm tired of the same food. 똑같은 음식에 질렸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차 막히는 거 질렸어 라는 문장이 되겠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tired of, 난 뭐뭐에 질렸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차가 막히는 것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traffic jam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traffic jam 하면 교통체증, 차막힘이라는 명사 형태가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m tired of traffic jam. 난 차 막히는 거 질렸어 라는 뜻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이번 문장은 네 변명에 질렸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tired of, 난 뭐뭐에 질렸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너의 변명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your excuse 라는 표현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excuse 하면 핑계, 구실, 변명 이러한 뜻을 가진 명사가 되겠고요. 즉 tired라는 형용사를 사용해서 어떠한 것에 싫증이 나 있다라는 나의 감정을 상대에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I'm tired of your excuse. 네 변명에 질렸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이번 문장은 추운 날씨에 질렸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tired of, 난 뭐뭐에 질렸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추운 날씨 라는 명사 형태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즉 the cold weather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끝부분에 있는 weather 하면 날씨, 그래서 cold weather 하면 추운 날씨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I'm tired of the cold weather. 추운 날씨에 질렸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라면 먹는 거 질렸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m tired of, 난 뭐뭐에 질렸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라면을 먹는 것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을 써주시고요. 즉 eating rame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eating 동명사, 즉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이번에는 동명사로 표현을 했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I'm tired of eating ramen. 라면 먹는 거 질렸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기분 나쁘진 않았어. I wasn't feeling bad. I wasn't feeling bad. I wasn't feeling bad. 그때 거기에 없었어. I wasn't there at the time. I wasn't there at the time. I wasn't there at the time.
정말 진심은 아니었어. I wasn't really serious. I wasn't really serious. I wasn't really serious. 확신이 없었어. I wasn't sure of that. I wasn't sure of that. I wasn't sure of that. 걱정하지 않았어. I wasn't worried about it. I wasn't worried about it. I wasn't worried about it. 똑같은 음식에 질렸어. I'm tired of the same food. I'm tired of the same food. I'm tired of the same food. 차 막히는 거 질렸어. I'm tired of traffic jam. I'm tired of traffic jam. I'm tired of traffic jam. 네 변명에 질렸어. I'm tired of your excuse. I'm tired of your excuse. I'm tired of your excuse. 추운 날씨에 질렸어. I'm tired of the cold weather. I'm tired of the cold weather. I'm tired of the cold weather. 라면 먹는 거 질렸어. I'm tired of eating ramen. I'm tired of eating ramen. I'm tired of eating ramen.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